사실 아까 유민호 대표님도 말씀드렸지만 돈 많은 사람들한테는 필요 없어요. 그냥 내가 돈 많이 가지고 있으면 그거 가지고도 얼마든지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지금 시드가 없으면 제가 당장 투자해야 될 돈이 백만 원밖에 없어요. 근데 일 점 이 퍼센트 먹어봤자 얼마예요? 만 원이에요. 만 원. 그죠? 그러면 천만 원이어야 십만 원. 그죠? 일억이면 한 백만 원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드를 늘려야 되는데 저희가 어차피 트레이딩 할 건데 내가 노동을 해가지고 열심히 돈을 벌어요. 근데 그것도 다 백 퍼센트 세이브 못하죠. 쓸 거 쓰고 쓸 거 막 줄여가지고 모았어요. 그 돈으로 트레이딩 하면은 승률이 높아질까요? 안 높아져요. 왜냐면 crypto 시장에는 여유가 승률을 담보하는데요. 없어져도 될 돈으로 트레이딩을 하면 승률이 올라갑니다. 기다릴 수가 있거든요. 근데 내가 당장 써야 되는 돈, 없으면 안 되는 돈을 가지고 트레이딩을 하잖아요. 지게 되어 있어요. 심리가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의장님이 돈이 없다면 다른 노동하지 말고 어차피 이 도구 쓰니까 이 좋은 도구 알려주면서 돈도 벌어가라 라는 뜻으로 사실 만든 거예요. 근데 더 저는 이거보다 근본적인 게 뭔지 아세요? 어른들 때문인 것 같아요. 무슨 얘기냐면 이 우리 EX 도구를 쓰려면 거래소부터 깔아야 됩니다. 그죠? 근데 다운을 어디서 받아요? 네, 거래소 인증 어떻게 해요? K뱅크는 어디에 있는 거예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이 답이 안 나오는 겁니다. 그걸 씨에스에다가 계속 문의를 하면 저희는 씨에스에 천문학적인 인건비가 들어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회원들이 어차피 거래소 잘 쓰고 어차피 EX 도구 잘 쓰니까 우리 회사는 개발에 전념할 테니 잘 쓰시는 여러분들이 대신 깔아주고 대신 이거 EX 도구 잘 쓸 수 있도록 해줘라. 그래서 우리가 써야 될 광고 마케팅 비용을 회원들 여러분들에게 돌려드릴게요. 라는 개념으로 사실 생긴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마케팅 플랜이 되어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나에게 기회를 주는 도구가 다른 사람한테도 기회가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너무나 쉽게 복제가 가능해요. 근데 이 마케팅 플랜이 저는 사실은 제가 이 성장하는 산업에 없는 거라면 전 안 합니다. 저도 기업의 전략기획 일들을 해왔지만요. 아, 이게 살 사람들이 있어야 파는 거 아니에요, 물건은. 그죠? 수요가 많아야 사실은 비즈니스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제가 요즘에 이 비즈니스를 하다 보니까요, 이 EX 도구를 필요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아직은 이 EX 도구의 가치는 모르지만요, 이 암호화폐를 뛰어들려고 하는 사람들 너무 많거든요. 그 사람들에게 이 무기를 장착시켜줘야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안 데인다고요. 그래서 성장하는 산업 안에 있는 도구기 때문에 마케팅이 너무 쉬운 거고요. 그 안에 우리 회사는 성장하는 기업입니다. 성장하는 수준을 넘어서 아예 이 분야를요, 리딩을 하고 있는 기업인 거예요. 그래서 저희 회사를 따라가려면요, 저희 회사 십 년이 됐거든요. 그럼 데이터가 십 년이 모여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십 년을 따라와야 돼요.
어떤 회사가 우리 회사를 능가하려면요. 그러면 그 십 년 따라오는 동안 저희는 십 년 더 안 앞서갈까요? 앞서갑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시대에는요, 데이터 전쟁인데요. 우리는 이미 십 년을 앞서가 있다는 거. 그래서 성장하는 기업 안에 우리가 단순히 돈을 버는 걸 넘어서요, 개개인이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회사라는 거예요. 우리가 갑자기 버-, 번개 부자가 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그 돈을 지키고 그 돈을 가지고 나의 삶을 유지해 나가는 건 또 다른 얘기거든요. 그래서 로또 당첨된 사람들을 보면요, 막 몇백억 벌었는데요, 몇 년 안에 대부분 구십오 퍼센트 다 망합니다. 왜냐면 그 돈을 어떻게 활용하고 어떻게 지키고 어떻게 써야 될지를 모르기 때문이에요. 근데 저희 EX 회원이 된다는 건요, 이 단순한 구독료를 넘어서 내가 부자가 될 거기 때문에 그 부자가 되어서 어떻게 나의 자산을 운용해야 될지까지도 함께 교육을 해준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 이 crypto 라이프 스타일을 EX 안에서는 저는 이렇게 가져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crypto 시장에서 여유는 승률을 담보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세 가지 여유를 꼭 갖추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경제적인 여유예요. 시드의 크기죠. 우리 의장님은요, 청산 가격이 없대요. 너무 재미나지 않나요? 무슨 얘기냐면 암호화폐가 꼬라 박아가지고 영원이 돼서 전부 이 암호화폐 시장이 없어지지 않는 한 의장님은 청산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떨어지면 사고, 더 떨어지면 더 사고, 이따만큼 떨어지면 이따만큼 사고, 그래서 이만큼 오르면 저만큼 버는 게 의장님인 거예요. 그게 어디서 나오냐면 이것 때문이에요. 경제적인 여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시드를 빨리 늘릴 수 있는 방법을 우리가 생각해보자 라고 하는 이유가 이 경제적 여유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시간적인 여유예요. 우리가 트레이딩도 노동이라는 개념을 인지하셔야 됩니다. EX 이제 회원이 되시면 아마 다 아실 거예요. 얼마나 눈이 빠지는지 모릅니다. 안구 건조증이 생깁니다. 심장병도 생길 수도 있어요. 왜냐면 쫄깃쫄깃하거든요. 그리고 이게 빨간 불 뜨면 막 이러다가 초록불 뜨면 이러다가 막, 그죠? 들숨날숨이 빨간불 파란불로 결정이 됩니다. 그죠? 그런데 우리가 본업을 하면서 이십사 시간 트레이딩만 볼 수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현물로 투자하라는 겁니다. 우리 EX 차트는요, 현물도 어떻게 투자해야 될지 차트를 보면서 할 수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노동의 시간을 줄여야 부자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트레이딩의 노동 시간도 줄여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심리적 여유는 이제 선물이에요. 이게 이제 좀 약간 뽐낼 수 있는 거죠. 내가 오늘 밥 쏠게. 내가 오늘 커피 살게. 그거는 몇 번 클릭 클릭 해가지고 딱 돈 벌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 팀한테는 EX 마케팅 플랜을 가지고 우리 큰 시드를 빨리 모아보자. 그리고 현물 거래하면서 모은 시드를 불리자. 그리고 선물 거래로는 우리 사람들 만날 때 멋지게 만날 수 있는 도구로 활용하자. 이렇게 저는 제안을 드립니다. 결국에는요, EX 차트 구독하면서 EX 회원이 된다는 의미를 여러분들이 이제 단순 구독료의 개념 이상으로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 세 가지 여유를 갖추는 기회를 저는 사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 이엑스의 골든타임은 뭘까요? 어, 의장님이 계속 말씀하십니다. 이제 미래에는 referral 수수료만으로도 회사가 굴러갈 수 있을 때, 충분히 굴러갈 수 있을 때 구독료를 없애겠다고 하십니다. 그럼 되게 좋을 것 같죠? 마케팅 플랜 어, 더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죠? 아니 근데 구독료가 없는데 그 에이원 되는 삼 번 삼 번 그거 어떻게 맞출 거예요? 근데 저는 이 시점이 되면 딱 이렇게 두 종류의 계층으로 나뉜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모아둔 큰 시드를 가지고 이제 돈이 돈을 굴리는 암호화폐 부자 계급이 탄생할 거고요. 아까 이제서야 암호화폐 시장을 알고 내 없는 돈을 가지고 계속 트레이딩을 해서 부자가 돼보려고 하는 트레이딩 노동자 계층이 저는 탄생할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뭘 보고 있느냐가 너무나 중요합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요, 이렇게 강의를 하는데도요, 여기서 누구는 안 해야 될 핑계, 리스크를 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어떤 분들은요, 아, 이걸 꼭 해야만 하는 이유를 발견하고 그 기회를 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제가 어, 저는 이게 너무 당연한 거라서 이게 놀랍지 않았는데 컨퍼런스 때 너무 이걸 놀라워해 주셨던 분들이 많아서 다시 설명을 한번 드리자면, 토끼와 거북이 얘기 아시죠? 저는 예전부터 이 토끼와 거북이 얘기를 들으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세상은 너무 불공평해. 왜 그러냐면 이때는 토끼가 자고 있었는데요, 요즘 토끼는 안 잡니다. 열심히 공부하고요, 열심히 자기 관리를 더 잘하고요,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있고요, 더 열심히 경주를 한다니까요. 그럼 제가 이제 초등학교 우리 아이들한테, 그 다음에 유치원 아이들한테 물어봅니다. 거북이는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을까? 그러면 아, 토끼 등에 올라타요! 이래요. 아니요. 토끼가 그걸 해줄 것 같습니까? 네, 우리 아이들의 꿈을 제가 완전히 뭉개버리죠. 그러면 토끼보다 더 좋은 무기를 가지고 비행기를 타고 갑니다! 막 이래요. 토끼는 비행기가 없을까요? 더 좋은 비행기를 가지고 가는데요. 그러면 애들이 심각해져요. 근데 어떤 애가 이런 얘기를 하면 토끼를 죽여버립니다! 괜찮네. 근데 토끼가 너한테 죽음을 당하기 전에 널 먼저 죽일 수가 있어. 그러면 애들이 난리가 납니다. 근데 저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요, 내가 토끼면 다행인데 만약에 내가 거북이면 어떡할 거냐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인생을 살아보니까요, 거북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답답해지는 겁니다. 제가 열심히 해서 뭔가를 이루어 나가는 것 같은데 보면요, 거북이 무리 안에서 일 등 하는 거죠. 이미 토끼의 세상에서 더 앞서 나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아이들한테는 열심히 경쟁하면 이길 수 있다는 얘기를 저는 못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어떻게, 거북이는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를요, 스무 살 때부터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그 팔월에 여기 차트 강의 들으러 이엑스를 만나면서, 아, 거북이는요 바다에서 경주를 해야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 토끼는 땅에서 경주를 해야 이기는 거예요. 그래서 토끼들이 만들어 놓은 플레이그라운드 안에 거북이를 참전을 시킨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런지도 모르고 열심히 경쟁만 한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그냥 이 시대를 살아왔다는 이유만으로 이 플레이, 세상의 플레이그라운드가요, 땅에서 바다로 바뀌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북이인 우리한테도 이 흐름을 쥐고 이 흐름의 선두주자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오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요, 이 바다에서도 또 자는 거북이가 나온다는 거예요. 네. 그런데 토끼는 수영 잘 못하는데요, 열심히 수영해가지고 그 자는 거북이를 이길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안 자는 거북이가 되면 우리는 이 앞으로 오는 시대의 흐름을 우리의 것으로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이엑스를 단순히 돈을 버는 도구로 생각하고 오셨을 수 있어요. 저도 처음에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근데 저는 요즘에요, 이게 돈을 버는 도구가 아니라 제가 토요일 날에는 꿈을 설계하는 도구라고 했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 제가 좀 아프면서 좀 이 차트, 이, 이, 이 자료를 다시 보는, 어, 시간이 있었는데, 아니야, 이엑스는 인생을 재창조하는 도구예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여태까지 많은 걸 도전해 보시죠. 여기 어르신들도 많잖아요. 그 한평생을 우리가 열심히 일을 해서 인생이 얼마만큼 바뀌던가요? 근데 그게 여러분들이 열심히 노력을 안 해서 안 바뀐 게 아니라요, 우리는 거북인데 땅에서 경쟁을 할 수밖에 없는 세상 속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오늘 나의 플레이그라운드를 바다로 바꾸면요, 여러분들의 인생이 재창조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EX 도구를요, 나의 인생을 재창조하는 전환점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이 기회를 놓치지 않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설명을 이렇게 잘해. 네? 뭐 이렇게 잘해. 아, 참 그냥 아주 그냥 할 말이 없게끔 하죠? 그냥 구독했는데 또 하고 싶다. 나 절로 절로 구독할래. 네. 어, 저도 정말 그 음, 팔십팔 년도에 이제 삼성전자를 입사하면서 제가 삼성을 선택했던 이유는 딱 한 가지였어요. 평생 직장이라고 그래서 갔는데 에, 십 년 만에 그 꿈이 깨졌습니다.